막판 십 분 전까지 일 위를 달리고 있던 인물은 바로 진해성 씨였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예 뒤통령 이진호입니다. 대망의 미스터트롯 투의 결승전이 진행이 됐습니다. 그리고 진선미가 하나둘씩 가려졌습니다. 최후의 우승자 안성훈 씨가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선과 미는 각각 박지현 씨와 진해성 씨가 차지했습니다. 결승전에서 벌어졌던 막전 막후 비하인드를 생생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미스터트롯 투 결승 결과 어떻게 보셨나요?
제가 예상했던 그대로 <laughs> 결론이 났습니다. 제가 오십 퍼센트 확률로 안성훈 씨가 일 위를 할 것이다. 이 위는 박지현 씨, 삼 위는 진해성 씨, 이런 순으로 시청자분들께 말씀드린 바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고스란히 그대로 나왔습니다. 정말 열심히 취재를 한 취재물의 결과가 아닐까 싶은데요. 어쨌든 결과적으로는 현장 관계자들이 정확하게 눈앞에서 보고 제게 전달을 해준 그 팩트가 맞았다.
저는 진해성 씨가 탑세븐 때도 투표를 되게 많이 받아서 이번에 진이나 선을 하실 줄 알았는데 그렇진 않더라고요.
근데 사실 진해성 씨는 정말 엄청나게 저력을 보여준 결과가 맞습니다. 진해성 씨가 심사위원 투표로 꼴찌였거든요. 탑 텐에서 탑 세븐으로 가리는 준결승 무대에서도 꼴찌를 했고 이번 무대에서도 심사위원 점수가 꼴찌였습니다. 그런데 이 칠 위가 한 단계 한 단계 올라오더니 결국 최종 삼 위까지 했다. 이 삼 위를 기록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역할을 한 게 뭐냐? 문자 투표입니다. 결과적으로 문자 투표 덕에 칠 위에서 삼 위까지 했다. 이것만으로도 엄청난 저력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진해성 씨가 일 위를 하려면 문자 투표도 안성훈 씨나 박지현 씨보다 높았어야 되는데 결과적으로는 삼 위였다. 그러니까 굉장히 공정한 결과가 나왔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다만 명확한 한 가지는 그래도 막판까지 쫄깃한 긴장감을 선사한 인물이 바로 진해성 씨였다. 칠 위에서 삼 위까지.
송가인과 김호중의 출연으로 안성훈 득표에 영향이 있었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굉장히 민감한 사안입니다. 그리고 제가 앞서서도 말씀드렸지만 김호중 씨 팬덤과 송가인 씨 팬덤이 상당히 안성훈 씨에게 돌아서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송가인 씨 누굽니까? 초반에 안성훈 씨를 위해서 홍보 영상까지 찍어준 인물입니다. 김호중 씨 누굽니까? 안성훈 씨와 룸메이트였던 사이예요. 함께 예능도 찍고 다큐멘터리에도 나오면서 김호중 팬덤에게는 정말 제대로 눈도장을 찍었던 인물이 바로 안성훈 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자연스러운 흐름으로 김호중 씨와 송가인 씨 팬덤들이 안성훈 씨를 찍을 것이다. 상당히 많이 찍었다. 이런 말들이 나왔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결승전 축하 무대까지 나왔단 말이에요.
영향이 있을까 없을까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현장 관계자들에게 하나씩 하나씩 다 물어봤습니다. 그런데 워낙 민감한 사안이어서 그런지 이 관계자들 사이에서도 반응은 엇갈렸습니다. 두 가지 반응이었습니다. 먼저 미쳤다. 송가인 씨와 김호중 씨의 팬덤 대략적으로 칠만에서 팔만 정도를 움직일 수 있다고 합니다. 온라인상에서. 그런데 결승전 문자투표는 일 인당 세 표까지 가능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움직이면 일, 이십만 표는 금방 만들어내지 않겠느냐. 결과적으로 따져보면 일 위와 이 위의 차이가 약 이십만 표 정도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영향을 미친 게 아니냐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김호중 씨의 팬덤, 송가인의 팬덤이 유의미한 영향을 끼쳤다라는 입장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와 반대되는 의견도 만만치가 않았는데요. 아니다, 큰 의미가 없다. 왜냐? 일단 미스터트롯 시즌 원의 팬덤들은 워낙 공고하기 때문에 시즌 투에까지 영향을 미칠 새가 없었다. 실제로 시즌 원 팬덤 사이에서는 뭐하러 시즌 투를 보냐, 괜히 이탈하지 말자, 이런 분위기가 굉장히 강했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적극적으로 표를 해달라고 해도 안 움직이는데 단순히 축하 공연에 나섰다라는 점 때문에 팬덤이 움직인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의문부호가 붙는다. 특히 김호중 씨와 송가인 씨가 축하 무대를 하기 전에 이미 문자 투표가 종료됐다라는 점에서 유의미한 결과를 미치기 어렵다라는 분석이 이어졌습니다.
그러면 김광수 대표의 개입설에 대해서는 어떻게 된 일인지 혹시 알고 계실까요?
사실 김광수 씨가 개입을 했냐 안 했냐 이 부분에 대해서 팬분들이 굉장히 오해하시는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어찌됐건 김광수 대표는 미스트롯을 만들어낸 기획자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티비조선과의 관계를 보면 사실 아직까지도 껄끄러운 단계다. 송가인 씨를 데려가는 과정에서 티비조선과 마찰이 있었고 이권을 두고도 마찰이 상당했단 말이에요. 사실 초반까지만 해도 미스트롯 시즌투에서 굉장히 어려움을 겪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김광수 대표에게 도움을 청해야 되는 게 아니냐 이런 목소리도 나왔는데 워낙 그 미스트롯 과정에서 사이가 안 좋았더라 아니다 라고 결론이 난 상태입니다. 더욱이 안성훈 씨가 생각엔터 사람이 아니냐. 생각엔터는 김호중 씨와 안성훈 씨가 모두 있는데 생각엔터테인먼트와 연관관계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적지 않았습니다. 이 생각엔터테인먼트가 사실상 김광수 대표의 영향력 하에 있는 것이 아니냐. 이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니까 생각엔터테인먼트의 최지호 대표가 김광수 대표로부터 일을 배운 건 사실입니다. 과거에 일을 배우면서 인연이 있을 뿐이지 지금 회사를 운영하는 과정에서 김광수 대표가 개입할 수 있는 위치가 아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수의 관계자들이 공통적인 증언이 나왔습니다. 미스터트롯 시즌투와 김광수 대표 간의 직접적인 비즈니스 관계는 없다.
막판까지 투표 결과가 요동쳤다라고 하던데.
사실 결과적으로 보면 안성훈 씨가 굉장히 안정적으로 일 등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안성훈 씨의 표가 오십팔만 삼천구백 표, 박지현 씨의 표가 삼십칠만 사천칠백구십 표, 진해성 씨의 표가 삼십사만 사천삼백구십이 표였거든요. 이 수치를 따지고 보면 이 위와 삼 위 간에는 삼만 표 정도가 차이가 나는데 일 위와 이 위 사이에는 이십일만 표가 차이가 난단 말이에요. 안정적이잖아요. 안정적으로 안성훈이 우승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현장에서는 달랐습니다.
막판 십 분 전까지 일 위를 달리고 있던 인물은 바로 진해성 씨였습니다. 마지막 무대가 안성훈 씨였고 그 직전 무대가 박지현 씨였더라고요. 이 두 사람이 무대를 하기 직전까지는 진해성 씨가 일 위였다. 그러니까 진해성 씨가 실제로 일 위를 할 가능성도 있었다는 거예요. 하지만 마지막에 박지현 씨와 안성훈 씨의 무대가 이어지면서 근소하게 점수가 뒤바뀌었고 안성훈 씨의 경우에는 압도적으로 표가 쏟아지면서 결과적으로 일 위를 확정지었다. 시청자의 문자 투표가 순위 결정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다. 특히 안성훈 씨의 경우에는 그 우승을 뭘로 확정지었느냐? 사실 냉정하게 따져보면 안성훈 씨가 스타성이 부족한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원석이 아니에요. 미스터트롯 시즌 원에도 출연을 하면서 인지도를 알렸고 그 이후에도 상당히 많은 활동을 하면서 대중들에게 알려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신선하지 않은 건 분명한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스타성도 없고 신선하지도 않은데 어떻게 안성훈 씨가 일 위를 확정지었냐? 마지막 무대를 보고 시청자분들이 노래로 평가를 했다. 그러니까 공고한 팬덤의 경우에는 초반에 다 투표를 합니다. 근데 대중들이 결과적으로는 대중들에게 평가를 받아야 됐잖아요. 오죽하면 제가 안성훈 씨 말고 함께 출연했던 출연 관계자, 경쟁자의 관계자분들에게 다 연락을 해봤는데 다 인정을 하시더라고요. 하, 안성훈 씨가 그렇게 갈고 닦을 줄은 몰랐다. 노래 하나만큼은 인정해야 한다. 승복해야 한다. 이런 목소리가 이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결과적으로는 트롯 오디션이잖아요. 트롯을 누가 제일 잘하는가? 안성훈 씨가 제일 잘했다. 스타성이나 뭐 신선함 모든 걸 다 빼놓고 노래 하나만을 놓고 우승을 확정지었다. 이런 점에 있어서 안성훈 씨가 상당히 존재감을 과시했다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현실적인 문제가 있다고 하던데.
그렇습니다. 이 부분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걱정을 하세요. 우려를 하는 부분이 뭐냐? 바로 안성훈 씨의 스타성입니다. 이후에 현실적인 문제가 뭡니까? 콘서트, 전국 투어를 진행합니다. 전국 투어에 지방 공연업자가 백억도 넘게 투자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분들 입장에서는 반드시 매진을 시켜야 하고 반드시 만석을 만들어내야 되는데 현실적으로 매진 행렬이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다. 실제로 아직까지도 매진이 안 됐습니다. 그러니까 지방 공연업자들의 시름이 많아질 수밖에 없고, 그래서 이런 현실 때문에 스타성 있는 인물이 일 등이 돼야 되는 게 아니냐라는 목소리가 나왔던 것이고요. 두 번째가 향후 이제 발전 가능성입니다. 이제 이 탑세븐 멤버들이 티비조선에 하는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을 할 거란 말이에요. 결과적으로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니고 훨씬 더 많은 시너지를 내야 되는데 과연 예능캐로서 시청자분들을 사로잡을 수 있는 멤버들이 있느냐, 냉정하게 이런 부분에 있어서 많은 분들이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냉정하게 이 탑세븐 멤버들 가운데서 시청자들을 한 번에 사로잡을 수 있는 멤버가 있느냐, 이런 질문을 받았을 때 관계자분들이 딱 한 명밖에 못 꼽으시더라고요. 나상도 씨. 나상도 씨가 가장 예능적인 캐릭터로서 좀 각광을 받을 것이다. 그리고 노래 실력도 좋다. 나머지 친구들은 다 착하긴 한데 예능감이 부족하다. 끼가 부족하다. 그렇기 때문에 향후 팬덤 확장성에 대해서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대로 아쉬움만 남게 되는 걸까요?
사실 좀 아쉬움이 남는 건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희망적인 측면이 있다. 누구냐? 박지현 씨와 최수호라는 원석을 발굴해냈다. 박지현 씨의 경우에는 노래 실력뿐만 아니라 일단 비율이나 외모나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거든요. 실제로 신인들 가운데서 팬덤 확장력이 가장 빠르다고 합니다. 팬카페 회원수도 굉장히 빠르게 늘고 있어서 향후 예능감만 좀 익히면 스타로서 좀 각광을 받지 않을까 이런 말들이 나오고 있고요. 최수호 씨의 경우에는 확실하게 실력을 보여줬다. 이 친구가 유일하게 부족한 면이 뭐였냐? 바로 끼와 대중들을 한 번에 사로잡는 매력이었습니다. 아직 너무 어리기 때문에 또 경험이 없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저평가가 된 건 사실인데 뭘 보여줬느냐? 실력적으로 확실하게 심사위원들을 사로잡았다. 심사위원들이 굉장히 냉정한 편이거든요. 그런데 그들에게서 계속해서 만점세를 이어왔다는 점에서 최수호 씨의 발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번 미스터트롯 투 탑세븐 분들은 계약 기간이 얼마나 될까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정확히 알려지지 않아서 오해가 막 불거지고 있습니다. 어느 곳에서는 일 년밖에 안 된다. 어느 곳에서는 이 년 되지 않겠느냐 이런 말들이 나오고 있는데 확실히 알아보니까 일 년 육 개월이었습니다. 그 전에도 사실 미스터트롯 시즌 원과 미스터트롯 시즌 원, 투 모두 일 년 육 개월이었습니다. 이 부분은 미스터트롯 시즌 투 역시 마찬가지였는데요. 일 년 육 개월 동안 티비조선에서 매니지먼트를 위탁한 비스타 컴퍼니라는 곳에서 탑세븐의 매니지먼트를 관리하게 된다. 이렇게 보시는 게 명확할 것 같습니다.
미스터트롯 원이랑 이번 미스터트롯 투랑 비교를 한다면?
미스터트롯 시즌 투의 가장 뼈아픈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시청률? 사실 시청률도 상당한 차이가 났지만 문자 투표 내용만을 보면 더더욱 그 차이가 극명해진다. 뭐냐? 시즌 투의 우승자 안성훈 씨가 오십팔만 삼천구백 표를 얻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미스터트롯 시즌 원의 우승자 임영웅 씨는 백삼십칠만 표, 이 등 영탁 씨는 구십팔만 표, 이찬원 씨는 팔십오만 표, 김호중 씨는 칠십이만 표, 정동원 군은 육십팔만 표, 장민호 씨는 육십만 표, 김희재 씨는 십구만 칠천 표를 얻었습니다. 그러니까 육 위인 장민호 씨보다 이번 시즌 투의 우승자인 안성훈 씨의 표가 적었다. 이 득표수가 무엇을 나타내느냐? 결과적으로는 시청자분들의 화제성. 이분들이 화제가 없는데 굳이 문자를 보내가지고 투표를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시청자 투표에서 압도적인 차이가 났다는 것은 시즌 원과 시즌 투의 화제성이 그만큼 차이가 났다. 다만 위안 삼을 거리 한 가지는 있었습니다. 미스터트롯 시즌 투가 불타는 트롯맨과 경쟁을 초반부터 해왔잖아요. 그런데 불타는 트롯맨 시즌 원의 우승자 손태진 씨가 이십칠만 사천삼백구십구 표를 얻었습니다.
따지고 보면 미스터트롯 시즌투의 사 위 나상도 씨보다 못한 수치였습니다. 그러니까 나상도 컷! 결과적으로 미스터트롯 시즌투가 불타는 트롯맨에는 확실하게 비교 우위에 있었다. 이런 점을 보고 많은 분들이 뭐, 아, 좋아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따지고 보면 티비조선은 그간 몇 년 동안 트롯 왕국을 구축해왔던 트롯 명가입니다. 그런데 서혜진 피디가 단 일 년 만에 거의 다 따라잡았거든요. 이 이후에 내놓는 오디션 프로그램은 결코 장담할 수 없다. 이런 점에서 향후 오디션 프로그램에 대해서만큼은 티비조선이 위기감을 느낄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지난 사 개월간 미스터트롯 시즌투 불타는 트롯맨을 보면서 좀 울고 웃었습니다. 많은 이들 노력을 하셨고 또 그들의 노력과 땀이 있었기에 많은 시청자분들이 위로를 받으시고 감동을 받으셨던 것 같습니다. 정말 안성훈 씨, 박지현 씨, 진해성 씨 축하드리고요. 향후 그 활동 과정도 제가 꼼꼼하게 취재를 해서 시청자분들에게 생생하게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